정순영티비의 정순영입니다. 오늘은 구도청 앞에 무등산 호랑이라는 식당에 왔습니다. 아, 각 지역마다 그 지역 산을 해서 체인점을 하는 모양인데요. 광주는 무등산 호랑이고 저쪽에 어, 무암산 호랑이는 어디예요? 무암산 호랑이, 보문산 호랑이. 이게 각 지역별로 명산을 이름을 따서 체인점을 하는 모양입니다. 무등산 호랑이의 밥맛이 어떨지 한번 먹어볼게요. 무등산 호랑이라 호랑이 그림이 이렇게 돼 있네요. 이 층에서 보면 오일팔 최후항쟁지의 전남도청이 보입니다. 국립아시아문화전당 보이고요. 또 잘 꾸며놨네요. 갈대로. 이 층에서 도청 분수대를 보면서 맛있는 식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
파스타가 제일 잘 나갔고요. 이제 신메뉴들이 많이
네.
원래 그거
들어와서 차돌중앙 크림 파스타도 잘 나가더라고요.
음. 네.
그리고 이제 리조또 중에서는 원래는 스테이크 먹물 리조또가 제일 잘 나갔는데
음.
리조또 드세요, 리조또.
이 중에서도 이제 또 신메뉴가 들어오고 필라프, 김치 필라프도 되게 잘 나가요.
이거 많이 먹더라고.
음.
저번에 우리가
그리고 이제 뒷장에 피자 종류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크 샐러드 피자가 샐러드 위에 스테이크 고기가 올라가서 잘 나가는 메뉴고요.
음. 음. 음.
이제 연어 샐러드나 리코타 치즈 샐러드 같은 경우도 잘 나가요.
저는 혹시 많이 안 드실 거예요?
광고해 주려고 그래요, 유튜브에. 땀 빨리 카비 봐.
청양 베이컨 파스타랑
아까
네. 하고 이제 통삼겹 김치 필라프,
그 다음에 통삼겹 김치 필라프, 스테이크 샐러드 피자.
네, 하고 스테이크 샐러드 피자요.
아, 네.
네
네, 이렇게 해드릴까요?
네.
네.
거기가
그 샐러드 피자.
스테이크 샐러드.
아. 통삼겹 김치 필라프?
필라프. 네.
필라프를 뭐를 필라프라 그래요?
볶음밥을 필라프라 그래요.
예?
볶음밥을 필라프라 그래요.
아.
네.
<laughs> 필라프, 볶음밥을 필라프라.
청양 베이컨 파스타요.
이태리 저, 저 볶음밥이구만. 응?
청양.
베이컨 파스타요.
이태리 볶음밥.
아, 청양 베이컨 파스타.
네.
베이컨이 빵 아닌데 베이컨이 빵 아니에요?
아니 고, 고,
베이컨 고기요.
고기.
안에 들어가는
아,
고기.
흰 고기. 네.
베이컨 안에 고기 들어있어요?
네.
아, 청양 베이컨
뭐 찍었어요?
파스타.
파스타.
네.
아, 재료 그대로 이름을 하구나.
네.
음.
맛있게 드세요.
거기
저는 거기는 그 저게 나 아니야. 내가 저기서 음, 여기다가 놔두는 건데 여기서.
무등산은 광주에 있고요. 우암산은 청주에가 있고 보문산은 대전에 있는 산입니다. 여기는 어, 광주 무등산 호랭이 낭만장사꾼 음, 음식이 참 맛있었어요. 무등산 호랑이 음, 음식 잘 먹고 갑니다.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식 같아요.